고요는 말한다 팔 장 관계. 한 사람에 관해 우리가 얼마나 빠르게 의견을 만드는지, 얼마나 재빨리 다른 사람들에 관해 결론을 내리는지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딱지 붙이고 개념 정체성을 부여하며 그들에 관해 자신만이 옳다는 판단 선언을 통해 에고는 만족을 얻지요. 모든 인간은 특정 방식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도록 속박되었으며 어린 시절의 경험과 문화적 환경뿐만 아니라 유전적으로도 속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겉모습이 그럴 뿐 그것은 진정한 그들이 아닙니다. 누군가에 대한 판단을 선언해버리면 당신은 속박된 마음 패턴과 진정한 그들을 혼동하게 됩니다. 그런 행동 자체가 뿌리 깊게 틀에 박힌 무의식적 행태이지요. 당신이 그 사람에게 개념 정체성을 부여하면 그 거짓 정체성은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당신 자신에게도 일종의 감옥이 되어버립니다. 판단을 그만두는 일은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더는 보지 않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들의 행동을 속박의 한 형태로서 알아차리는 것이며 있는 그것으로서 보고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행동에서 그 사람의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어내지 않지요. 그것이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당신 자신을 속박, 형태, 그리고 마음에 동일화되는 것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그렇게 되면 에고는 더는 관계를 좌우하지 못합니다. 에고가 당신 삶을 좌우하는 한 생각, 감정, 그리고 행동 대부분은 욕망과 두려움에서 생겨납니다. 그렇게 되면 당신은 관계를 맺고 있는 상대에게서 뭔가를 원하거나 아니면 그 상대를 두려워합니다. 당신이 그들에게서 원하는 것은 쾌락이나 물질적 획득, 인정, 칭찬 또는 관심일 수 있으며 또는 그들보다 더 잘났다거나 더 많이 소유했다거나 더 많이 알고 있다는 비교나 성취를 통한 자아감 강화일 수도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것은 정반대의 일들로서 그들은 당신의 자아감을 어떤 식으로든 축소해 버릴지도 모르지요. 현재 순간을 목적을 위한 수단 대신 깨어있는 관심의 초점으로 삼으면 에고 너머로 갑니다. 사람들을 목적의 수단으로 사용하려는, 타인을 희생삼아 자기를 강화하는 자가 되려는 무의식적 강박 너머로 갑니다. 상대가 누구든 최대한의 깨어있는 관심을 줄 때 당신은 현실적인 문제를 제외한 나머지 과거와 미래를 그 관계에서 떼어냅니다. 만나는 모든 사람과 전적으로 함께 있을 때 그들이 누구이며 과거에 무엇을 했느냐에 대한 당신의 해석, 즉 그들에 대한 개념 정체성은 사라지며 에고적 욕망과 두려움 없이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초롱초롱한 고요인 깨어있는 관심, 그것이 바로 열쇠입니다. 관계들 속에서 욕망과 두려움을 초월하는 것은 정말 멋진 일입니다. 사랑은 어떤 것도 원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만약 그녀의 과거가 당신의 과거요, 그녀의 아픔이 당신의 아픔이며, 그녀의 의식 수준이 당신의 의식 수준이었다면 당신은 그녀가 하는 그대로 똑같이 생각하고 행동했을 것입니다. 용서, 온정, 평화는 이 깨달음과 함께 옵니다. 에고는 이 말을 듣고 싶어 하지 않지요. 맞대응하면서 자기가 옳다고 주장할 수 없다면 힘을 잃을 테니까요. 지금이라는 공간 속으로 누가 들어오든 그 사람을 고귀한 손님으로 맞이할 때, 각자가 그들 자신으로서 있게 허락할 때, 그들은 변하기 시작합니다. 다른 인간들을 본질적으로 알기 위해서 과거, 개인사, 이야기 등과 같은 그들에 관한 것을 알 필요는 정말 없습니다. 우리는 뭔가에 관해서 아는 것과 비개념적 깊은 앎을 혼동하고 있습니다. 관해서 아는 것과 앎은 완전히 다릅니다. 하나는 형태와 관련이 있고 다른 하나는 형태 초월과 관련이 있지요. 하나는 생각을 통해 작동하고 다른 것은 고요를 통해 작동합니다.
뭔가에 관해서 아는 것은 실질적인 목적에 도움이 됩니다. 아는 것이 없다면 실질적인 수준에서는 행동을 할 수가 없겠지요. 하지만 그것이 관계들의 두드러진 양상일 때면 대단히 제한적이고 심지어 파괴적이기까지 합니다. 생각과 개념은 사람들 사이를 분리하는 인위적 장벽을 만들어냅니다. 상호작용은 있음에 뿌리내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기초하게 되고요. 마음의 장벽이 없다면 인간의 모든 상호작용 속에는 자연스럽게 사랑이 있습니다. 인간 상호작용 대부분은 생각의 영역인 말의 주고받음에 한정되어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고요를 가져오는 것은 가까운 관계일수록 특히 필수적이지요. 어떤 관계도 고요와 함께 오는 광활감 없이는 번창할 수 없습니다. 함께 명상하거나 자연 속에서 조용한 시간을 보내세요. 산책하러 가거나 차 안이나 집에서 앉아 있을 때 함께 고요하게 있는 것에 편안해지십시오. 고요는 만들어낼 수도 없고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이미 그곳에 있는 고요를 선뜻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 하지만 고요는 대개 정신적 소음으로 가려 있지요. 광활한 고요가 없다면 관계는 마음에 지배당할 것이며 문제나 갈등이 쉽사리 관계를 독차지해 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고요가 있다면 관계는 그 어떤 것도 담아낼 수 있습니다. 관계 속으로 고요를 가져오는 또 다른 방법은 귀 기울임입니다. 진정으로 다른 사람에게 귀 기울일 때 고요의 차원이 생겨나고 그것은 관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하지만 진정한 귀 기울임은 드물게 일어납니다. 한 사람의 관심 대부분은 대개 생각하기가 차지해버리니까요. 기껏해야 다음 할 말을 준비하면서 당신 발언을 평가합니다. 아니면 자기 생각 속에 빠져서 전혀 귀를 기울이지 않을 수도 있고요. 진정한 귀 기울임은 청각적 인식을 훨씬 넘어섭니다. 그것은 초롱초롱한 깨어있는 관심의 일어남이며 입에서 나온 말이 받아들여지는 현존의 공간입니다. 말은 이제 부차적이 됩니다. 의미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전혀 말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듣는 내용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듣는 행위 자체이며, 그것은 당신이 귀 기울일 때 생겨나는 의식적인 현존의 공간입니다. 그 공간은 개념적 생각하기로 만들어지는 장벽 없이 다른 사람을 만나는 장소인 알아차림이라는 통합의 장이기도 하고요. 이제 다른 사람은 더는 남이 아닙니다. 그 공간 안에서 상대와 당신은 하나의 알아차림, 하나의 의식으로 합쳐집니다. 반복되는 드라마를 친밀한 관계들 속에서 자주 경험하십니까? 상대적으로 중요하지 않은 의견 불일치가 폭력적인 언쟁이나 감정적 고통을 자주 촉발하나요? 그런 경험들의 뿌리에는 근본적인 에고 패턴이 놓여 있습니다. 자기만 옳고 다른 사람은 당연히 틀려야 할 필요성인 머릿속 입장과의 동일화가 있지요. 에고 자신의 생존에 필수적인 나와 남 사이의 분리감을 강화하기 위해 주기적으로 어떤 일이나 어떤 사람과 갈등 속에 있게 되기를 바라는 에고의 욕구도 있고요. 게다가 당신과 각 개인이 내면에 지니고 다니는 과거에서 오는 누적된 감정적 고통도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인류의 집단적 고통뿐만 아니라 당신의 개인적 과거에서 오는 고통도 함께 있습니다. 이 고통체는 당신 안에 있는 에너지장으로서 먹이 공급과 재충전을 위해 더 많은 감정적 고통을 경험해야만 하므로 산발적으로 당신을 사로잡습니다. 당신의 생각을 조종하고 몹시 부정적으로 만들려 시도할 것입니다. 자신의 주파수와 공명함으로, 그리고 먹잇감이 될 수 있으므로 고통체는 부정적인 생각들을 사랑합니다. 부정적이며 감정적인 맞대응을 당신과 친밀한 사람들로부터 이끌어낼 것이며 지속적인 드라마와 감정적 고통으로 먹이를 공급하기 위하여 특히 배우자를 건드릴 것입니다. 삶에 이렇게 많은 비참함을 만들어내는 깊이 자리 잡은 고통과의 무의식적 동일화에서 어떻게 하면 당신 자신을 벗어나게 할 수 있을까요?
그 고통체를 알아차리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당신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하며 있는 그것, 즉 과거의 고통으로서 그것을 알아보아야 합니다. 배우자나 당신 자신에게서 고통체가 일어날 때 그것을 목격하십시오. 고통체와의 무의식적 동일화가 깨질 때, 당신 자신 안에서 그것을 관찰할 수 있을 때 더는 그것에 먹이를 주지 않으며 고통체는 점차 에너지를 잃을 것입니다. 인간의 상호작용은 지옥이 될 수 있습니다. 아니면 하나의 위대한 영적 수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지켜보며 그들을 향한 커다란 사랑을 느낄 때, 자연의 아름다움을 응시하며 내면에서 뭔가가 깊이 반응할 때, 잠시 눈을 감고 내면에 있는 그 사랑의 본질 또는 아름다움의 본질을 느껴보십시오. 사랑과 아름다움은 당신이 누구인지와 분리될 수 없으며 당신의 진정한 본성이기도 합니다. 외부 형태는 내면의 진정한 당신을 일시적으로 보여주는 그림자입니다. 사랑과 아름다움은 절대 당신을 떠날 수 없지요. 외부의 형태가 모두 떠나갈지라도 말입니다. 매일 만지작거리는 셀 수 없이 많은 주변의 물건 세계와 당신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나요? 앉는 의자, 연필, 자동차, 컵 등과 어떤 관계인가요? 단순히 목적을 위한 하나의 수단인가요? 아니면 때때로 아주 짧은 순간이라도 주목해주고 깨어있는 관심을 주면서 그들의 존재, 그들의 있음을 알아주고 계신가요? 물건에 집착할 때, 당신의 눈이나 다른 사람들의 눈에 당신의 가치를 강화해주는 것으로서 이용할 때, 물건에 대한 걱정이 당신의 전체 삶을 쉽게 삼켜버릴 수 있습니다. 물건과 자신을 동일시하면 당신 자신을 물건 속에서 찾으려 함으로 당신은 물건 자체에 감사하지 않습니다. 어떤 물건이 그 물건으로서 있음에 감사할 때, 머릿속 투사 없이 그것의 있음을 인정할 때, 당신은 그 물건의 존재에 감사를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감각 기관에만 그렇게 보일 뿐 사실은 그 물건에 생명이 없지 않다는 것을 감지할 수도 있고요. 분자 차원에서는 실제로 그것이 진동하는 에너지 장이라는 것을 물리학자들이 확인해 줄 것입니다. 물건 세계에 대한 사심 없는 감사를 통하여 당신의 주변 세상은 마음으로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활기 띨 것입니다. 누군가를 만날 때 아무리 짧은 만남이라도 당신의 모든 깨어있는 관심을 주는 것으로 그들의 있음을 인정하십니까? 아니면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단순한 기능이나 역할로 줄여버리시나요? 대형 할인점 출납원, 주차장 관리인, 수리공, 거래처 고객 등과의 관계의 질은 어떻습니까? 잠깐의 깨어있는 관심이면 충분합니다. 바라보거나 귀를 기울일 때 초롱초롱한 고요가 있습니다. 이 초나 삼 초, 아니면 조금 더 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정도면 보통 우리가 수행하거나 동일시된 역할들보다 더욱 진실한 어떤 것이 나타나기에 충분한 시간이지요. 역할은 모두 속박된 의식, 즉 인간 마음의 일면입니다. 깨어있는 관심에서 나오는 행동을 통해 나타나는 것은 속박되지 않은, 즉 이름이나 형태의 저변에 있는 본질에서의 진정한 당신입니다. 더는 써진 대로 행동하지 않으며 이제 당신은 실제가 되지요. 그 차원이 당신 내면에서 나타날 때 다른 사람의 내면에서도 그것을 끌어냅니다. 물론 궁극적으로 남은 없으며 당신은 언제나 당신 자신을 만납니다.